특성화고등학생 권리연합회는 2017년에 만들어진 단체이고요. 특성화고등학생들이 겪는 현장 실습 문제라던가 고졸 청년으로서 겪게 된 여러 가지 일자리 문제나 권리 향상을 위해서 학생들 당사자의 입장과 목소리를 통해서 여러 현실 변화를 만들어 가기 위해 활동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그리고 노동법률사무소 새벽에서 이제 노무사 일을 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노무사들이 맡는 해고 사건이나 임금체불 사건 등에 대한 대리도 하면서 특성화고 학생들, 졸업생들에 대한 여러 지원, 상담 이런 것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2017년에 특성화고등학생 권리연합 활동을 하기 전까지 이 특성화고등학생 권리연합회도 어떻게 보면 청소년들과 이렇게 맞닿아 있는 그런 활동이긴 한데, 그전에 굉장히 오랫동안 제가 청소년 단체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를 사실 고등학생 때부터 청소년 활동을 하고 졸업하고 청소년들의 권익 신장이나 자치활동 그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교육이나 학생들과 모임이나 여러 가지 활동을 했고, 그 과정에서 청소년 지도사 자격을 계속 3급, 2급, 1급 이렇게 갖추게 되었습니다.
음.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고등학교 때 어떻게 보면 학생 운동을 하신, 그러니까 학생 자치 활동을 하신 거라고 봐도 될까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뭐 어떤 그 학생들의 뭐, 어, 그런 자치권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하셨었던 걸까요, 대표님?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통적으로 뭐랄까요? 그러니까 그 나이에 따른 연장자에 대한 공경이라던가 예의를 굉장히 강조하고, 또 아직 청소년 학생들 굉장히 미성숙한 존재로 아직까지도 많이 그렇게 보고 있는 문화와 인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청소년들도 하나의 인격체로서 권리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존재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데 있어서 자신의 의사 표시부터 시작해서 어떤 결정권을 갖는 문제, 학교 안에서든 사회에서든, 그래서 참정권으로도 연결되기도 하고요. 이런 문제부터 스스로 학교 안에서 자신들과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 또 학교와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 자치활동을 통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 포함해서 청소년들의 문화, 스스로 문화를 만들어 나가고 그런 활동들을 여러 가지 해왔습니다. 특성화고등학교는 이제 현재 법령에는 초중등교육법 시행령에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고등학교 유형 중에 하나로. 좀 더 쉽게 좀 설명을 하자면, 그 법령 내용에는 특정 분야의 인재를 양성하거나 자연 현장 실습과 같이 그런 체험을 위주로 전문적으로 시행하는 교육기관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전에 왜 공업고등학교나 상업고등학교 혹은 뭐 실업계고, 전문계고 이렇게 불리었던 학교들이 계속 이제 학교 명칭이나 형태가 변화해서 현재 특성화고가 됐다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예전에는 공업계고, 상업계고 이런 것들이 대부분 형태였다면 요즘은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 직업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업, 뭐 상업뿐만이 아니라 뭐 IT 쪽, 그리고 뭐 조리, 보건, 뭐 농업, 뭐 로봇, 뭐 여러 가지 굉장히 다양한 분야, 정말 많은 분야에 있어서 학교의 학과도 개설되고 학교 자체가 특성을 갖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이스터고는 학교 구분으로 봤을 때는 특성화고에 해당되진 않고 특수목적고등학교에 해당이 됩니다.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로 법령에선 정하고 있는데, 그런데 특성화고와 마찬가지로 직업교육을 중심으로 교육과정을 운영한다는 점에서 특성화고 마이스터고가 직업계고 교육부 안에서는 그렇게 포함되어서 구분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 상황 이전에도 고졸 청년들, 직업계고 졸업하는 졸업생들의 일자리 문제, 취업 문제 굉장히 상대적으로 대학생들보다 훨씬 더 열악한 상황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임금 일자리 혹은 뭐 안정적인 그 고용 보장이랄까요? 그거에 비해서는 비정규직이나 불안정한 고용 불안 상태에 놓여져 있었는데 일자리 구하기도 힘들고요. 근데 코로나 상황이 되면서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는 대학 졸업장이 하나의 자격과 같이 이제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작용을 하고 있는 사회죠. 과도하게 대학을 많이 진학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대학 대학 졸업하지 못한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자기의 능력을 뭔가 다른 것으로 입증하거나 그런 직무 능력이 있어야 또 취업이 가능하고 좋은 일자리에. 그런 데 있어서 직업계고에서는 그런 분야마다 직업교육을 실무교육 중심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화된. 그런데 코로나 상황이 되면서 등교를 이제 많이 제한이 됐었고 온라인 원격 수업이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일반고도 마찬가지로 그러면서 수업을 학생들이 어려움을 겪었던 측면이 있지만 특히나 특성화고 같은 경우는 실무, 직접 교사가 그 실습실에서 도구를 이용해서 뭔가 가르쳐주고 직접 해보고 궁금한 것들을 물어보고 또 잘못하고 있는 것들은 지도받으면서 그 능력을 개선해 나가는 그런 과정 주를 이뤘는데, 그러한 실습들을 대부분 거의 하지 못했어요. 온라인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제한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런 실무 능력 습득에 어려움이 있었고, 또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 자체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교육부가 자격증 시험 일정을 조금 더 유연하게 운영하긴 했으나 그로 인해서 조금 더 나은 상황이 되긴 했으나 코로나로 인한 악영향 자체를 완전히 없애진 못했거든요. 근데 이 자격증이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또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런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이런 상황에서 졸업을 하는 상황에 처한 학생들은 제대로 된 어떤 취업을 위한 준비를 갖추지 못한 채 또 사회로 졸업을 하고 나가게 되는 상황이 됐고 또 코로나 때문에 일자리 자체가 또 줄어든 상황에서 더더욱이나 어려운 취업이 어려움을 겪는 상황이었습니다. 아주 바로 최근은 아니지만 2010년대에 이제 그런 독일이나 스위스 뭐 이런 도제 제도, 마이스터 제도를 본받아서 우리나라에도 그런 것들을 적용하고자 하는 뭐 노력들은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그 <laughs> 유럽의 마이스터 제도, 뭐 도제 과정 이런 것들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정착되어 온 그 기간을 거쳐서 자리를 잡고 그 기술, 말하자면 명장에 대한 사회적인 어떤 존경 그리고 인정, 그것은 임금 뭐 금액으로 표현될 수도 있고 사회에서 어떤 평판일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로 표현되는데 우리 사회는 사실 이 기술에 대한 어떤 뭐랄까요? 존경 자체가 없고 오히려 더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하지만 좀 천시하는 경향이 있고, 그래서 특성화고나 마이스터고에서 이루어지는 직업 교육이 그 직업 교육을 통해서 얻게 되는 직업 자체가 사실 더 천한 직업은 아니거든요. 그러나 뭐 임금 자체가 굉장히 최저임금에 가깝거나 일자리가 굉장히 불안한 상황에 놓여져 있다는 그런 현실 자체가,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이 마이스터를 양성해내기 굉장히 어려운 사회적 구조를 우리나라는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뭐랄까요, 우리 현실에 아주 부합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억지로 이식하는 건 좀 무리가 있다. 다만 우리도 그런, 오히려 우리 사회는 뭐 전문 자격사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전문직이라고 해서 고임금과 어떤 사회적으로도 평판에 있어서 굉장히 인정받고 대우를 받는 그런 약간 좀 다른 사회적 분위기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데서부터 좀 바뀌고 뭐 기술이 됐든 뭐가 됐든 자기의 분야, 자기의 직업에 있어서 전문적인 어떤 능력을 갖추고 경력을 갖춘 사람들에 대한 존중과 그에 따른 적절한 대우가 이루어지는 게 우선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대학 진학이 너무 과도하다고 생각하고요. 정말 학력 인플레가 굉장히 심각하죠. 근데 가장, 가장 필요한 것은 대학 졸업장이 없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학력과 무관하게 좋은 일자리를 얻고 적어도 충분한 생활이 가능한 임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구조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특성화고를 가고 그 졸업해서 충분히 대학을 가지 않고도 먹고 살 수 있는, 쉽게 말하면 그런 사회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특성화고에 대한 뭐 어떠한 지원 정책, 뭐 다른 무언가를 만들다 하더라도 결국은 졸업하고 그런 저임금 일자리, 굉장히 뭐 대우를 못 받는 혹은 비정규직을 갈 수밖에 없다면 특성화고가 제대로 살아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가장 큰 중요한 구조라고 생각해요. 지금 이야기와도 좀 연관된 문제인데, 꼭 대학을 가야 인정받는 사회, 그리고 반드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려면 여러 가지 측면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로 직업교육이 중등교육 과정에서 보편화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뭐 물론 일반고에서도 뭐 직업교육을 한다고 하겠지만 사실은 대학 입시를 중심으로 모든 그 중등교육 과정이 돌아가고 있고, 특성화고나 마이스터고는 어떻게 보면 거기서 좀 특수하게 좀 일부가 벗어나 있는, 비껴져 있는 직업교육 특화된 학교 형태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런 구조 속에서는 아무리 직업교육이 활성화된다 하더라도 그 직업교육 자체가 공부 못하는 학생들이 받는 교육, 능력이 떨어지는 학생들이라는 인식 자체 벗어나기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해요. 보편적으로 직업교육을 받고 중등교육 과정에서 그 중에 정말 필요한 사람들이 대학을 진학하고, 또 요즘 수명이 굉장히 늘어난 뭐 100세 시대다, 그 이상 살아갈 거다라고 다 이야기를 하는데, 그랬을 때 이 20살에 혹은 20살에 대학을 가서 뭐 20대 초반에 대학을 졸업하는, 그러니까 20대 초반에 갖게 되는 학력 자체가 이 평생 직업 자체가 없어지고 평생 경력 개발을 하고 끊임없이 자기 경로가 달라질 수 있는 이러한 사회에서는 아주 큰 의미를, 결정적인, 절대적인 의미를 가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등교육과정을 끝내고 바로 대학을 진학할 필요가 없다. 그건 정말 필요할 때 대학 진학은 이후에도 몇 살이 되더라도 필요할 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사회가 정착이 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 이거는 뭐 실질적인 문제이면서 구조적인 문제이긴 한데, 최근에 지난주에 여수에서 현장 실습생이 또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원래 현장 실습에서 해서는 안 되는 그 잠수 작업을 하고 선체 밑바닥에 있는 뭐 따개비, 뭐 조개류 이런 거를 제거하는 작업을 하다가 결국은 하게 된 사고가 있었는데요. 이러한 기업의 모습이 어떤 그 특정 기업의 잘못도 물론 있지만 직업교육 학생들, 고졸 청년들이 결국은 취업하게 되는 일자리의 어떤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안전하지 못한 일자리, 또 저임금 일자리, 이런 위험한 일자리가 사회적으로 이들에게도 충분히 안전하고 양질의 일자리가 보장되는 사회가 만들어지기를 진정으로 바랍니다.
Shopping is Ymall high class closed mall. Go ahead and connect.